걱정하지 마세요. 전 항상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걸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지금으로서는 제 능력 밖의 일입니다.
No! God, please, no!
구독과 좋아요.
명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시리를 잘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전혀 안 쓰고 계신가요? 안 쓴다면 왜 안 쓰는 걸까요? 쓰지 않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시리를 호출하는데 인식률이 떨어질 때가 많고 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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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시리를 불러서 어찌저찌 앱을 실행시킨다고 하더라도 결국 손을 써야 합니다. 결국 시리를 안 쓰는 이유는 편하지 않다고 생각해서일 겁니다. 그럼 편하게 쓰는 방법은 없을까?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손으로 하는 것보다 시리가 더 편한 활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리야 하고 불러서 쓰시는 방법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두 번, 세 번 부를 때도 있고 그래도 안 나올 때도 있고 대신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호출할 수 있는데 꾹 누른 상태에서 용건을 얘기하고 손을 떼면 시리가 작동합니다. 이때 시리야 먼저 얘기할 필요 없이 용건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손도 닿지 않고 휴대폰이 멀리 있는 상황에서 시리야 하고 불러서 쓰는 것이 좋을 때가 있는데 평소에 그럴 상황이 잘 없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시리를 호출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출하는 법을 알았으면 시리 활용하기 실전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리할 때, 특히 계란 삶을 때, 파스타 면 삶을 때 타이머 설정 필요합니다. 이럴 때 타이머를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십 분 타이머 켜줘? 십 분 타이머를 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오 분만 더 자고 싶을 때 시리한테 오 분 타이머 켜줘? 이렇게 오 분 타이머를 설정하고 다시 잠듭니다. 그러면 휴대폰 알람 세팅을 다시 한답시고 막 휴대폰을 만지다가 잠을 깨는 일도 없고 바로 부족한 수면 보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알람 기능인데 전 보통 자기 전에 컨디션을 보고 다음날 일어날 시간을 정하는 편인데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에 알람 맞춰줘. 아침 일곱 시 반에 알람 맞춰줘. 열두 시간 후에 알람 맞춰줘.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알람 꺼줘 혹은 알람 다 꺼줘 라고 명령하면 현재 설정된 알람 전체를 꺼줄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언제 쓰는 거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있는데 설정됐던 알람이 계속 울려서 가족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알람이 다 꺼진 줄 알았는데 나중에 다시 알림으로 설정되었는지 애매한데 이럴 때 그냥 습관적으로 모든 알람 꺼줘 라고 시리한테 명령해 보세요. 모든 알람 꺼줘. 이렇게 하면 설정된 알람을 한 방에 다 꺼줄 수가 있습니다. 혹시 알람 앱이 셀 수도 없이 많은 알람으로 가득 차 있진 않나요? 저는 최근에 한번 정리를 해서 리스트가 좀 적은데 알람 다 삭제해줘 라고 명령하면 한 번에 많은 알람들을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알람 다 삭제해줘.
그리고 미리 알림 기능입니다. 평소에 뭔가 하다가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른 것들을 까먹지 않기 위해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집에 가서 식물에 물을 준다든지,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뭐 챙기기, 혹은 내일 사무실 도착하면 해야 할 일 등 사소한 일들을 매번 완벽하게 기억하는 게 어렵습니다. 사소한 만큼 잘 까먹을 확률이 높은 이런 것들은 미리 알림 기능을 쓰면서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 칫솔을 바꿔야 하는데 이런 것들은 집에 가면 잘 생각이 안 나잖아요. 오늘 밤 열 시에 칫솔 챙기라고 reminder 남겨줘. 이렇게 리마인드를 남기게 되면 자기 전 밤 열 시에 휴대폰에서 알람을 울리니까 그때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조금 덜 중요한 일이 생각나서 조금 있다 하면 되는데 까먹을 것 같아서 불안할 때, 혹은 메모지를 꺼내긴 좀 그럴 때, 그때 휴대폰을 들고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한 시간 후에 A한테 답장 보내라고 리마인드 남겨줘. 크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한 시간 후에 업체한테 전화하라고 리마인드 남겨줘. 속삭여도 이렇게 다 인식하니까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도 시선을 끌지 않고 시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일 사무실에 가서 해야 하는 일이면 내일 날짜와 시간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메일 체크하라고 리마인드 남겨줘. 이렇게 하면 절대 까먹을 일이 없습니다. 휴대폰을 켜서 할 일을 입력하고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는 것보다 이렇게 명령어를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같은 방법으로 메모 남기기도 가능한데 다음 달에 헬스장 등록하자고 메모 남겨줘. 이렇게 메모를 입력해 두고 시간이 날 때 메모 앱에 들어가서 메모 내용을 더 보충할 수가 있겠죠. 전 아침 외출할 때 꼭 날씨를 확인합니다. 휴대폰 시리를 통해 확인하기도 하고 애플워치를 착용하면서 크라운 버튼을 꾹 눌러서 시리를 호출해서 날씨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오늘 날씨, 내일 날씨,
내일 일기예보입니다.
다음 주 날씨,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 일까지.
그리고 아이폰으로 애플워치 위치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애플워치 찾아줘. 이 외에도 아이폰의 기본 앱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지만 대부분은 휴대폰을 켜서 하는 게 더 편한 것들이었고 저는 위의 기능 정도만 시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편한 것은 저는 대부분 애플워치를 착용하기 때문에 애플워치로 시리를 불러서 명령어를 얘기하면 아이폰을 꺼낼 필요도 없이 앞서 설명했던 기능들을 훨씬 더 편하게 실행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시리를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만의 시리 활용법을 댓글로 공유해 주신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